예, 방금 전에 영상 올리고 또 영상 올리기로 했습니다. 마이크로 우지입니다. 잘 아시죠? 제 채널에 이 녀석의 발전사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건스톰제 이 마이크로 우지를 제가 전동화를 바꾼 것이죠. 예, 건스톰제 우지 그 자체예요. 사실은 모양은. 근데 앞부분에 이 소염기가 저는 제 나름대로 뭔가 변화를 추구해서 이 두툼하게 만들었고요. 그 외에 뭐 똑같습니다. 장전 손잡이는 그대로 이 당겨치고요. 다른 부분은 전동화를 한 것이라는 뭐 부분이죠. 예, 전동화를 한 것이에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건스톰제 우지의 탄창은 이 태엽 탄창이 아니에요. 예, 이 탄창은 비비탄이 좀 흘러내렸는데, 예, 탄창은 아카데미 과학제, 예, 마이크로 우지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. 그리고 사용하기 위해서 어느 부분 이 탄창을 손대진 않았고요. 이 건스톰제 우지에 들어가는 이 어느 특정 부분을 갈아내고 없애줘야지 가능합니다. 장착이. 그래서 마이크로 우지 아카데미 과학제 제품의 탄창에, 예, <laughs> 여러가지 부분이 혼합이 되어 있죠. 기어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제품은 대만에서 혹은 중국에서 전동화가 이루어졌던 작품입니다. 국내도 정식적으로 수입이 되는 물건인데 알포죠. 저는 이제 기어박스만 구매를 했었어요. 예, 이 기어박스는 이 방아쇠가 안 달려 있습니다. 그냥 이 기어박스에서 선이 두 가닥밖에 안 나와요. 나머지 이 스위치 접점 방식의 스위치는 제가 직접 만들었었어요. 그래서 이 전동화를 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, 어떤 분들이 제 이 녀석을 보고 말들을 많이 하시는 게, 그럼 아카데미 과학제 그냥 우지 전동건을 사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셨죠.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지만은 이 안에 박혀있는 기어박스는 아카데미 과학제 제품이 아니에요. 예, 성인용 만큼의 저희 힘을 내는 이 성인용 메탈 기어박스가 이 조그만 미니 기어박스 들어가요. 당연히 탄속도 다르고 심지어 연사력 같은 경우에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세미 전동건하고 전혀 다른 제품을 제가 갖고 싶어서 만든 겁니다. 껍데기는 저렴한 이 플라스틱 바디의 어떤 그런 뭡니까? 에어코킹 권총의 이 그대로 이제 몸체를 가져왔지만 내부 기어박스 유니트는 이 성인용 기어박스입니다. 예, <laughs> 그 부분 좀 알아주시고요.
그리고 이 사용을 하다가 원래 순정 이 소염기가 달려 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마루이째 맥텐, 예, 동호회 모임에 가서 이 맥텐 전동건을 갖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, 이 특이한 게 총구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제가 <laughs> 이거 노출이 된다고 해서 칼라 파트가 없는 게 아닙니다. 이 칼라 파트가 이게 있지만은 실총은 이런 이 알루미늄 관이 존재하지가 않아요. 이것 자체가 언밸런스 하잖아요. 이것 자체가 칼라 파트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예요. 예. 아무튼 우지의 이 전동건을 보니까 앞에 소염기 부분이 빠지는 거였어요. 돌리니까. 빠진 다음에 옆에 지금 보이시죠? 예, 소음 장치입니다. 이 소음기를 끼우는 것을 보고 너무, 너무 멋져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도 저런 걸 갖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모색을 하다가 어떻게 우연한 기회로 이 소음기가 들어왔어요. 이게 어떤 분께서 이제 저한테 지인께서, 친구분께서 이 소음기를 주셨는데 안에 나사산을 박았습니다. 박아서 이 소음기가 펼치면 제법 긴데 견착대를 펴고 이 소음기까지 달면은 제법 모양이 상당히 그럴싸해지죠. 예. 저는 단순히 모양이 이뻐서 이걸 흉내를 냈었고요. 이 핸드폰 카메라의 특성상 이 소음기를 달고 쏘게 되면 퉁퉁퉁퉁 하는 이제 튕기는 어떤 공기압이 튕기는 소리가 잘 안 잡혀요. 그래서 뭐 이것을 소음기를 빼고 비비탄을 쏘는 거나 끼고 쏘는 거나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. 그러나 이제 쏘는 제 입장에서는 차이가 분명히 나요. 이 소음기를 끼게 되면 뭐 소리가 더 커지고 작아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, 이 소음기를 착용한다고 해서 에어소프트 건의 소리가 작아진 건 절대 아니에요. 실총의 소음 방식과 이 장난감 총의 소음 방식 다르죠, 당연히. 그죠? 네, 이미 이것 자체가 실총에서는 소음기를 낀 정도의 소음만큼 이제 거의 흡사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장난감 총에 소음기를 달아봐야 큰 의미는 없어요. 다만 비비탄 발사가 될 적에 나는 소리가 어떨 땐 더 커요. 더 큰데 다만 소리가 퉁퉁퉁 굵게 울리는 소리가 나는 거죠. 근데 이를 두고 제가 몇 년 전에 올린 영상에 이 많은 분들이, 물론 뭐 어리신 분들 댓글을 다셨겠지만요. 제가 소리를 조작을 했다, 혹은 소리가 별 차이가 없지 않느냐, 이 욕까지 쓰셨던 분이 계신데, 제가 그래서 유튜브 채널, 제 채널은 저 댓글을 남기지 못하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지만은, 잘 아신 분은 아실 거예요. 영화상에서 보이는 이 소음 효과는 그냥 효과음을 만들어낸 겁니다. 그러니까 실총 같은 경우도 소음기를 달아봐야 이 소음의 저하는 큰 차이가 없어요. 하약이 발사되고 쇳조각이 발사되는데 어떻게 공기가 지나가는 통통 이런 소리밖에 안 나겠어요. 그죠? 예. 그보다는 실제 총소리는 더 큽니다. 소음기를 달아도 더 커요, 생각보다. <laughs> 군대에서 총을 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고요. 어리신 분들은 그냥 영화를 많이 본 탓이겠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가 소음기를 달려고 했던 거는 <laughs> 이 장난감 총의 소리를 줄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뽀대용이에요. <laughs> 예, 뽀대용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배터리를 장착하기 위해서 배터리 박스를 이 분해가 된 형태로 총의 몸에 하나 더 달았어요. 예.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이게 제가 연유가 있는 게, 물론 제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. 리튬 폴리머는 상당히 작으면서도 이 고효율적인 배터리죠. 그래서 이 만약에 리튬 배터리를 썼었으면 이거 안 달고 이 온전한 모양 그대로 유지해서 아마 제가 갖고 놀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다만 여러분들도 아시고 전동건을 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리튬 폴리머 배터리죠. 이 배터리가 단점이 있죠. 예, 자칫하면 빵 터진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한 7, 8V짜리로는 화염이 생긴다든지 불이 크게 나거나 이러진 않겠죠. 예, 관리만 잘하면. 근데 혹시 사람 일이란 거 모르잖아요. 부착을 하고 이 탈거를 하는 과정에서 이 리튬 폴리머의 배터리 커버가 찢어지거나 구멍이 뚫리게 되면 여지없이, 푹 하는 폭발이 일어나겠죠. 제가 그래서 제가 별도로 이 뭔가 랜덤으로 뭔가 이 총의 모양을 바꿔가면서 나름 뭔가 이쁘게 꾸며보기 위해서 이제 <laughs> 이게 더미입니다. 더미. 조준경도 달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글쎄요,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뭐 기술이 없었어, 혹은 뭐 그냥 뭐 귀찮아서라고 뭐 하시던지 모르겠지만은 오해를 하고 계신데, 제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. 그거 달면은 쉬워요. 쉬워요. 뭐 총 이 몸에 대해서 이게 손상도 없이 이쁘게 만들 수 있겠죠. 다만 그런 뭐랄까 어떤 최대한 안전하게 즐기고 싶기 때문에 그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제가 이게 제외하고 있는 겁니다. 몰라서 안 쓰는 게 <laughs> 아니에요. 알죠. 그거 모르고 어떻게 전동화를 하겠어요, 그죠? 예, 오늘은 거의 수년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 추억이, 이제 이것도 추억이니까요, 그죠? 예, 생각나서 한번 올려봅니다. 예, 변명이 아니라 사실이에요. 제가 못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이고 뭔가 지저분하게 만든 건 아닙니다. 이렇게 하면 확실히 장난감 태가 나잖아요, 그죠? 예, 장난감 태를 더 내기 위해서 제가 이 뭔가 어설프게 만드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. 그렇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이런 취미를 만약에 길을 가다가 꼬맹이가 아이들이 이런 걸 들고 간다 그러면은 어른들이 신경을 안 쓰겠죠. 그러나 저처럼 성인들이 이런 장난감 총을 손에 뭐 들고 다닌다든지 뭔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뭐 그냥 어떻게 운반하기 위해서, 예, 들고 다닌다고 치면은 분명히 총기 안전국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시선들은 좋지 못한 까닭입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더 장난감 티를 내기 위해서 만든 것이고요. 당연히 이 장난감 총은 실총과는 비교가 할 수 없는, 예, 힘과 어떤 그런 이 성능의 차이가 크게 있겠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대충 뭘 만들고 잘 만들려고 그러면은 또 그리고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. <laughs> 40이 넘은 나이를 먹고 이런 취미에 몰두한다는 거는 이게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. 해야 될 일들이 앞으로 더 많고요. 물론 이것도 의미가 있는 일이지만요. 여러 가지 고충들이 있습니다. 이런 취미를 즐기기가. 그래서 제가 이 한동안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에어소프트건 관련해서 영상을 잘 안 올렸던 게 그런 악플들은 신경 안 쓸 수가 있죠. 안 쓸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란 게 읽어보면 기분 나쁘잖아요. 뭐 불법 행위를 제가 하면서 이 영상을 올릴 일은 없잖아요. 그리고 그런 게 만약에 이런 게 뭐 불법이었다고 치면은 이미 제가 경찰에 몇 번 더 잡혀가도 다 잡혀갔을 거예요. 예. 간혹 그런 생각이 좀 많이 짧으신 분들을 생각하면 되게 속상하고, 에어소프트 건 관련해서는 사실 안 올리고 싶었어요. 다만 근데 기존의 시청자분들도 많이 계시고 제가 곧 1000명도 찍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페에서도 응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 취미를 평생 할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쏘는 영상보다는 이제는 갖고 있는 녀석들에 대해서 이 추억을 좀 떠올려 보려고 합니다. 예, 급작스럽게 영상을 찍었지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더불어 마지막 끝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이 장난감 총을 갖고 노는 연령은 엄밀히 얘기해서 14세 이상부터입니다. 그래서 어리고 어리신 분들은 그냥 굳이 제가 막진 않겠지만 그냥 보시고 공부를 좀 더 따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노는 것도 공부예요. 예, 잘 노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잘하기 때문에 좀 더 생각을 하시고 이런 취미에 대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